다 같이.
양꼬치도 유명한. 아.
아, 양꼬치.
양꼬치? 곱창?
양꼬치 진짜 유명하지.
그런 것들이 팬 서비스에 어머 어머.
아, 이런 거! 이런 거예요.
아,
이런 거예요.
먹을 걸 갖고 장난치는 거?
귀여워.
아, 네.
헐, 귀여워.
팬 서비스.
얼굴에 하트 한 번만. 이 앞니에도.
삼계탕.
어? <laughs> 사람을 놀려도 유분수지. 탈덕했어요? 혹시 잠깐만요.
감사합니다.
잠깐만요. 탈덕했냐고요? 너무 러블리 요르키 같아요.
이거 한번 써주시면 안 돼요?
제재야 귀여워.
귀여워.
뭐야?
잠시만요. 손 한 번만. 아, 왜요? 저는 결혼할 거예요.
여기 하트 하트. 한 번만.
아, beautiful.
오! 진짜 잘해! 와, 진짜 잘해! 진짜 잘해!
프리피 올려야지.
아, 진짜. 아, 진짜. 이것도 한번 먼저 해주세요.
주헌이?
네.
티키타카!
티키타카.
본인 생각하는 아이돌 래퍼 top 3. 그럴 법도 한 게 number one은 바로 나 아닐까? 그 밑이 바로 우리 주헌이. 어떻게 맞아요?
기분이 이상해.
내 팬사인회 온 거 아니에요?
왔는데 기분이 좀 찝찝해요.
찝찝한 기분 한 방에 날아가라, 얍.
쟤만 너무 길어요.
뭐야?
쟤만 너무 길어요. 쟤만 너무 길어요. 쟤만 너무 길어요.
다 같이, 다 같이, 다 같이. Hold up, 잠깐만. 하나, 둘, 셋, 저자, 저자. 하트, 하트.
아저씨, 아저씨.